오늘 소개할 제품은 집에서도 고급 와인 저장고처럼 사용할 수 있는 하이얼 와인셀러 HWC200MNB입니다. 최대 84병까지 수납 가능한 대용량으로 와인 애호가에게 딱 맞는 제품이에요. 온도는 물론 자동 습도 조절 기능으로 언제나 최적의 환경을 유지합니다. 고급스러운 블랙 글라스 도어와 LED 조명으로 인테리어 감성까지 완성. 소음이 적은 인버터 컴프레서 탑재로 조용하고 안정적인 저장이 가능해요. 내부는 우드 선반으로 고급스러움을 더했고 진동까지 최소화했어요. 가정용은 물론 카페나 레스토랑에서도 사용하기 좋은 프리미엄 와인셀러입니다. 와인을 사랑한다면 보관도 품격 있게 하이얼 HWC200MNB로 완벽하게 즐기세요. 더 많은 제품 리뷰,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하세요.